자, 이번에 틀린 거는 여기는 was made로 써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was가 빠져야 되겠고 s를 빼주고요. 그 다음에 with 빼주고. 자, marry는 우리나라에서는 여- 누구와 결혼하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with가 붙을 것 같지만 어, marry 동사의 원래 의미는 누구를 배우자로 하다 어, 여서 요거는 타동사입니다. 요거 안 쓴다는 거 이거 중학교 때 많이 배웠던 거고요. 자, 여기 앞에 있는 이 두 동사가 강조해 둡니다. 그래서 그때는 정말로 라고 해석을 하죠. 그러면서 강조의 do는 그 뒤에 동사 원형이 오니까 s는 빼줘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세 번째, 그러니까 세 번째 로마를 얘기하는 거고요. 제, 어, 제 세, 세 번째 로마는 어, 정말로 지속될 것이다. 어. 자, 그 다음 여기서 말하는 그 두 개의 로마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그 고대 로마를 얘기하는 거고 그 이후에 이제 동로마 제국을 얘기하는 거고 이 사람이 만들려고 했던 게 제 세 번째 어, 로마 제국. 자, 그 다음 이 consist of는 음, 뭐뭐로 구성되다라는 숙어인데 이게 consist를 쓸 때는 능동을 그대로 써야 되고요. comprised를 쓸 때는 comprise 동사를 쓸 때는 수동으로, 그렇지만 consist를 쓸 때는 능동으로 써줘야 되죠. 자, 그 다음 여기에서는 이 make 동사가 러시아를 유럽의 힘, 그러니까 유럽에서 힘 있는 나라라는 뜻이겠지. 이것을 이거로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목적어까지 다 붙어 있는 어, 능동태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.